피타고라스정리 가장 간단하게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삼각형이 하나 있으면, 직각삼각형이 하나 있으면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C, 여기를 A, 여기라고 B라고 하면 이거랑 똑같은 생긴 삼각형을 이렇게 하나 그려. 이렇게. 그럼 여기가 A고 여기가 B. 그럼 여기서 이 꼭지점에서 여기서 이렇게 이어. 그러면은 사다리꼴 모양이 되거든. 여기가 C고, 그럼 이 사다리꼴 넓이를 구하려면 우리가 2분의 1 A 더하기 B 곱하기 높이가 A 더하기 B지? 아, 밑변이 A 더하기 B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더해서 이제 곱하면 A 더하기 B. 그래서 이거를 정리하면 2분의 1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의 제곱이지? 근데 이게 이 삼각형 3개를 각각 더한 거랑 똑같아야 되니까 일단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2분의 1 A, B, 이게 두 개, 그리고 이 노란색 이 삼각형의 넓이를 쓰면 C의 제곱. 그래서 이거를 정리하면 양변에 2분의 1이 있으니까 2분의 1을 곱하면서 없애줄까? 아, 여기 2분의 1이 안 붙었구나. 2분의 1을 없애야 되니까 2를 다 양변에 곱해서 없애면 이거 없어지고 이거 없어지고 이거 또 없어지고, 그러면 여기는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의 제곱, 이거는 2ab 플러스 c의 제곱이 난 남게 되겠지? 그럼 여기서 2ab는 양변에 다 있으니까 이것도 없애고 하면 결국에 남는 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c의 제곱. 이렇게 간단하게 증명을 할 수 있고, 뭐 혹시 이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 거를 왜 이게 이렇게 되는지를 모르는 친구들이 혹시 있다면, 뭐 공식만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수도 있고, 이거를 한번 보면 뭐 사다리꼴을 좀 돌려서 볼까? 지금 이렇게 생긴 사다리꼴인데, 뭐 여기 A, B, C라고 하면 이거랑 똑같이 생긴 사다리꼴을 여기다 하나 붙여.
이렇게. 그럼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넓이는 요건데, 치수를 한번 써보면 여기가 이제 B가 되겠지? 여기가 A가 되고 여기 C는 똑같고, 그럼 이 전체 넓이를 구하려면 A 더하기 B 곱하기 높이가 C니까 곱하기 C를 하는데, 우리가 지금 이거는 전체 이 사각형에 대한 넓이인 거고, 우리는 딱 요 절반만 필요하니까 옆에 2분의 1 이렇게 해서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 거는 다 알고 있지? 그러니까 요것만 알고 있으면 피타고라스 정리는 엄청 쉽게 증명할 수 있고, 이게 가장 간단한 방법이 아닐까.